안녕하십니까. 마라나타 스토리 임장팀 연차장입니다. 물건번호 2024 09476 003 충청북도 옥천군 청산면 교평리 172-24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억 6,535만 1,200원, 최저입찰가 동일합니다. 네, 본 물건은 주거용 건물 단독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166평, 건물 27평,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네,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토지 및 건물이 본건이 되겠습니다. 건물은 1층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이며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23년 3월 24일입니다. 네, 외관상으로만 봐도 지금 연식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에는 지금 정원으로 일부 텃밭으로 이용 중이며 지상 위에 지금 조경수들이 있는데 조경수는 매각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본건 필지 바로 옆쪽에는 아직 공사하다가 자재물들이 지금 쌓여 있고 지금 일부 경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이쪽이 현관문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 주택 건물 뒤쪽에 지금 LPG 가스통과 그 뒤에는 판넬 지붕으로 된 창고 형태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제시의 건물로 지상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네, 본건 주택까지는 지금 북측과 바로 옆쪽에 단지 내 지금 도로를 통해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남측으로는 왕복 2차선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네, 아직 지금 공사가 지금 전원주택 단지, 네, 지금 아직 공사가 현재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일부는 이렇게 지금 완공이 돼서 지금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초입에는 지금 안내 표지판이 지금 세워져 있는데 청산 전원주택지 분양이라는 문구와 함께 시행사는 현진개발, 지금 본건 채무자와 동일한 현진개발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세한 거는 인근 부동산 들려 시세 파악 후에, 그 전에 지금 현재 지금 거주하고 계신 분이 파악이 지금 아직 안 돼 있는데 파악 후에 제가 다시 보고서를 통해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